맨날 나갔으니까요. <laughs> 열심히 나갔다. 태풍 있고 비 오는 날은 안 나갔어요. 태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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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비, 막 <laughs> 이런 날 빼고 다 나갔어요. 심지어 나갔는데 오후 비 막 적혀 있잖아요. 아, 진짜 열심히 살았어.
일주일씩 못 보고 그런 때도 있었어요?
아유, 열흘씩 못 보고 막 2주씩 못 보고 이런 날이 있었죠. 그때는 돌아도 돌아도 못 찾는 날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한 3, 4일이면 못 찾을 수도 있지. 근데 일주일이 넘어가면 내가 봤는데 놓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이게 한 열흘쯤 넘어가면 이제 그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거죠. 아, 이 눈을 뒀다가 어디다 쓰나. 저는 아직 얘네가 어떻게 사는지 제대로 들여다봤다고 생각을 못 하니까 이제 겨우 얘네가 무슨 행동을 하루에 얼마만큼 하고 그것도 야간도 아니고 주간에만 얼마만큼 하고 어느 지역에 얼마만큼 쓰고 있고 이제 좀 눈에 익은 개체들이 생겼으니까 아, 그럼 얘네들을 좀 더 들여다보면 뭐가 있겠구나. 네.
이 꼬물차를 한번.
아직 탈만한데!
자, 이건
이건 여기 이쪽으로 오시면 이게 이렇게 있었어요.
어디? <laughs> 이야.
근데 어느 날 이렇게 떨어져 나온 거죠.
아. 아.
근데 안타까워서
아니, 어떻게 하다가 이 지경이 됐네, 차가?
어떻게 하다뇨? <laughs> 그냥 바닷가에서 댕긴 거지.
약간 요것도 찍어주세요.
저기도
운전자석에 손잡이가 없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열어야 돼요.
아, 열 수는 있어요?
안에서 열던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열어요.
어.
이렇게.
2년 더 타는 걸 목표로 아껴서 조심조심 굴리고 있어요.
아.
얘가 우리나라에서 돌고래 제일 많이 봤던 차일 텐데. <laughs>
만일 녹음기를 24시간 동안 계속 돌리는 거예요. 2주 동안. 그러면 이제 그거를 저희가 이제 지정한 구간에서 이제 나눠서 녹음기를 놓고, 그러면 돌고래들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몇 마리가 있었는지, 무슨 행동을 하는지 그 지역에서 그거를 지나갈 때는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볼 수 있는 거는 저희는 낮에만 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낮에 저희가 나가는 시간만 볼 수 있고, 예를 들면은 태풍이 왔을 때는 보지 못하고 비가 왔을 때는 힘들고 안개가 꼈을 때는 힘든데, 그 기간들을 이 녹음기로 남방 큰돌고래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보는 거죠. 처음에 녹음이 된 거를 확인을 했을 때는 너무 좋았어요. 아, 이런 소리구나. 제주도 바다는 이런 소리가 나는구나. 돌고래는 이런 소리를 내는구나. 내가 녹음을 한 걸로는 여기까지 볼 수 있구나. 이런 거를 보는 시간들이 되게 재밌었어요. 신기했고.
태풍이 왔죠. <laughs> 저희가 녹음기를 던져놓고 태풍이 왔어요. 태풍이 오는데 저희가 나가서 그거를 수거를 할 수가 없었어요. 태풍이 오기 전에. 태풍이 오기 전날에, 전전날에 저희가 타는 배가 벌써 항에 들어와서 파킹이 되어 있는 거, 주차가 되어져 있어서 선장님은 나가지 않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저희가 배를 타고 나갈 수가 없으니까 그냥 태풍 바위를 맞은 거죠. 저희 녹음기들이.
그 요 사인 하면 중성구역 하는데 자신이 없으면 내가 좀 맞춰줄게.
아, 잃어버렸을 때는 진짜 너무, 너무 상심이 컸죠. 안타깝다. 네, 내가 더 모을 수 있는 데이터를 못 모으는 거니까. 네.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팠죠.
원래 어디에 있었던 위치예요, 쟤?
원래는 저쪽에 바위 보이죠? 저쪽에 바위?
아,
네, 그쪽 좀 옆에. 네, 거기서 여기까지 밀려온 거예요.
아, 아.
녹음기가 왜 안 보이는 것 같지? 그러니까 녹음기가 안 보여. 와, 아, 감사해요. 와, 씨. 아, 어떡하지? 있어. 야! 마음 졸이고 있었는데 눈에 안 보여서.
녹음기 살았어요?
네.
다행이다.
아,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감사합니다. 절 받으세요, 절. <laughs> 절해 빨리. 뭐 하시는 거냐. 아, 감사합니다. 아, 어떡해, 진짜. <laughs>
아유, 고생하셨어요.
아, 어떡해.
다행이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셔터를 누르고 있는 순간에 이렇게 타다타다닥 소리가 나왔잖아요. 망했다가 이렇게 머릿속에서 이렇게 같이 실시간으로 막 지나가고 있어요.
일단 가까이 있고 찍을 수 있고 눈에 보이는데 안 찍을 순 없죠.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찍는 건데 찍고 나서 맨날 괴로운 거죠. 아, 너무 많이 찍었다. 저번에 배에서 그랬어요. 8,000장이라니. 쟤네는 쟤네고 저는 저고. 근데 엄청 넓게 보면 안 엮일 수는 없겠죠. 뭐 예를 들어서 쟤네가 살고 있는 바다에 살고 있는 제주 연안에 살잖아요. 갑자기 이상한 피부병이 막 돌아요. 그러면 제주 사람들 다 긴장해야 돼요. 뭐가 사람한테 옮길 수 있는 무언가가, 혹은 사람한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독성이 있는 무언가가 나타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 식의 어떤 먼 관계? 멀다면 멀고 가깝다면 가까운 그런 관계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돌고래들이 사는데 도움이 되면 조금 더 보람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연구한 어떤 결과들이 그런 재밌는 게 있어서 우리는 그럼 얘네들을 조금 더 편하게 살 수 있게 남겨둘까 하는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러면 좀 더 보람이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다른 종류의.